안녕 NFT 유망주 여러분. 나는 못생긴 땡칠이 개구리 키우는 체린이를 키우는 체린이 아빠야. 이번 영상에서는 여심저격, 잼심저격, 땡칠이 저격 귀요미 피투이 아쿠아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 스페셜 오퍼 정보와 화리 이벤트, airdrop 정보까지 담고 담았으니 끝까지 시청해주길 바래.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지. 라이트 페이퍼 소개는 지난번에 했으니 궁금한 친구들은 오른쪽 상단의 영상 카드를 확인해줘. 자, 이 영상을 보라고. 살아 움직이는 피투이 그래픽, 그래픽 수준 오지고지리 고레리꼬. 다들 알겠지만 방금 본 영상의 캐릭터는 아쿠아팜 피투이의 아리라는 NFT 캐릭터야. 다른 피투이들과는 다르게 full 쓰리디 그래픽이라고. 단순히 투디 엔에프티만 들고 있는 게 아닌 자기가 가진 엔에프티가 full 쓰리디로 움직이며 그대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해.
아빠, 이건 꼭 사야 해.
영상 안 만들고 농땡이 치는 땡칠이 꿀밤 매기듯 한 대 때려주면 난동도 부리는 아주아주 교육적인 귀요미 캐릭터야.
아빠, 언제적 잘방을 재타하는 거야? airdrop이나 소개해줘.
그래, 체리나 잘 참아줬구나. Ad 소개 들어간다. 조만간 출시 예정인 이 피투이 게임은 서비스 출시에 앞서 아리 NFT 구매자들에게 게임 내에서 쓰는 포도 토큰을 airdrop한다고 하더군. 아마도 게임 플레이가 녹록치 않아서 단순히 엔에프티를 홀딩하기만 원하는 사람들에게도 미리 엔에프티를 구입하고 포도 토큰도 받는 좋은 선택지가 되겠구만. 포도 토큰은 아리 NFT 하나당 천 개를 준다고 하더군. 빨리 레벨업을 해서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앞선 지위를 선점할 수 있겠군. 여하튼 천 포도 토큰을 airdrop 받고 싶다면 아리 엔에프티를 가지고 있는 것을 추천해. 스피릿 홀더진 땡칠이가 좋아하겠구만.
체린이는 없는데 어떻게 구할 수 있는 거야? 아빠, 나도 사줘.
그래, 린에 닮은 귀요미 체리나 지금 소개한다. 이미 프리세일 기간은 지나버렸고 그리고 사월 이십육일 더치 옥션이 있지. 하지만 NFT 유망주 여러분들을 위해 십구일날 스페셜 오퍼를 진행한다고 하더군. 한국 시간 오전 열한 시 오십구 분부터 열두 시간 동안 진행한다고 하는군. 가격은 이 차 프리세일 가격이랑 같은 사십 매틱이야. 사십 매틱이면 현재 가격으로 약 칠만 원이군. 다만 참여 조건이 있는데 자신이 저기 해당되는지 화면을 잘 봐주도록 해줘. 먼저 첫 번째 조건은 지난번 사월 오일 또는 칠일에 프리세일에 참여한 사람이면 그때 참여한 지갑으로 이번 스페셜 오퍼에 참가할 수 있지. 두 번째는 공식 디스코드 초대 인원 열 명 이상 달성하고 초대 순위 top 오백 위 안에 들어가면 된다고. 바늘구멍 같은 이벤트 참여하는 것도 좋지만 귀요미 피투이를 여기저기 추천해서 다같이 게임도 하고 돈도 벌고 귀요미 아리도 받는 일석삼조는 어떨까? 아참, 초대 스냅샷은 사월 십팔일 오후 열두 시부터 십 분간이란 사실도 참고해줘. 내가 확인했을 때는 초대 순위가 화면과 같아. 순위를 보아 알겠지만 일단 열 명만 초대하면 순위권에 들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는군.
자, 그가 하자.
세 번째는 아쿠아팜과 땡칠이가 함께하는 화이트리스트 이벤트에 참여하는 방법이야. 지금부터 눈 크게 뜨고 순서대로 잘 따라와 주길 바래. 먼저 땡칠이 화리는 두 가지로 나뉘지. 유튜브 이벤트 화리와 땡칠이가 운영하는 카톡방 화리가 있어. 중복 참여 가능하지만 중복으로 당첨은 어렵다는 점 잊지 않길 바래. 그럼 공통적으로 해줘야 하는 사항에 대해 알아보자. 먼저 지금 보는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해줘. 그 다음은 땡칠이의 트위터에 팔로우와 리트윗을 해주는 거야. 멘션까지 해주면 땡칠이도 좋지만 아쿠아팜 프로젝트가 흥행하는 데 도움이 되겠지. 다만 댓글에 지 멘션하는 것은 필수 사항은 아니고 하지 않더라도 당첨자 선발에는 어떠한 페널티도 없어. 그래도 해준다면
떼데큐입니다.
네.
Thank you보다 더 좋은 거죠?
자, 초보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같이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지. 땡칠이가 댓글과 영상 설명에 남겨놓은 트위터 주소로 따라 들어가서 아쿠아팜 화이트리스트 트윗을 리트윗해주는 거야. 화면과 같이 표시된 부분을 한번 눌러주면 끝이라고. 어때? 참 쉽죠? 그리고 땡칠이 프사 부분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아래에 메뉴가 나오는데 화면에서 표시된 부분에 팔로우를 눌러줘. 팔로우를 누르면 팔로잉이라고 뜬 상태가 된다고. 어때? 이까지 따라온 거야. 그럼 빡! 끝! 아님! 이제는 다시 유튜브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댓글에서 땡칠이 구글 폼을 작성해줘. 적어줄 것은 딱 두 개야. 첫 번째로는 트위터 팔로우한 사용자 명. 확인할 줄 모르는 시청자분들은 트위터 왼쪽 아래 자기 프로필 사진을 눌러주면 확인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줘. 그리고 두 번째 기재로는 자기 자신이 참여할 폴리곤 지갑 주소를 적어주면 된다고. 폴리곤 지갑의 가장 대표적인 게 메타마스크겠지. 메타마스크를 처음 만드는 nft 유망주 여러분은 지금 영상 오른쪽 상단에 영상 카드를 확인해줘. 팀 측에서는 관리 문제 등의 이유로 메타마스크를 적극 권장한다는군. 그리고 메타마스크 지갑 연동시킬 nft 유망주 여러분도 영상 상단의 영상 카드를 확인해줘. 자, 그럼 유튜브 화리 참여는 여기까지가 끝이야. 두 번째는 중복 참여가 가능한 땡칠이 카카오톡 화리 참여야. 다만 유튜브에 참여하는 방법을 모두 완료한 후 카톡방에서 신청을 해줘야 한다는군. 아, 다만 그 카톡방은 더마르스 메타버스 프로젝트와 아쿠아팜 또는 케이팝시티 엔에프티에 관심 있는 분들이 와줬으면 좋겠군. 고정 댓글에서 땡칠이 카톡방의 주소를 알 수 있다고. 카톡방에 들어가서 공지를 확인한 후 공지의 댓글로 자신의 트위터 아이디를 남겨주면 된다고.
아빠, 발표는 언제 하는 거야?
화리 접수는 사월 십팔일 오전 한 시까지 접수를 할 거야. 그리고 발표는 사월 십팔일 오전 중으로 발표를 하고 당첨자에겐 트위터 멘션으로 알려줄 거야. 빡! 끝! 땡칠이가 이 복잡한 과정을 참여해줘서 고맙게 생각한다더군. 어때? 참 쉽죠? 잊지 말라고. 프로젝트는 사용자가 많을수록 흥한다는 사실을. 귀찮게 했으니까 꿀밤 한 대 매기자고. 조심해. 화리 신청은 공짜지만 minting은 자금이 들어간다는 사실을. Do your own research. 반드시 자신이 숙고해보고 마지막 결정을 내리길 바래. 마무리는 땡칠이가 좋아하는 조보아씨 사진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못생긴 땡칠이 개구리 키우는 체린이를 키우는 체린이 아빠였어.